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조산기가 있을때 도움이되는 요가입니다. 대부분 요즘에 자주 나타나는 증상들이 하는데 임신 초기 아니면은 또 임신 중후기 때 조산기 증상이 많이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되게 조산기라는 거는 자궁의 수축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요. 아직 아기를 낳을 시기가 아닌데 일찍부터 자궁 수축이 일어나서 분만의 위험성을 좀 많이 나타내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우선 자궁을 좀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 또 많이 밑으로 내려가는 걸 좀 예방해 줄 수 있는 그런 요가 동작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고양이 기지개 펴는 자세를 좀 진행할 건데요. 먼저 이렇게 옆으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자세는 사실 조산기 같은 경우도 근육 상태가 상당히 긴장감이 있거나 이러신 분이 더 많이 나타난 증상들인데 그런 부분을 좀 완화시켜 줄 수도 있는 동작입니다. 먼저 기어가는 자세 잘 놓으셔서 본인의 골반폭, 어깨 폭만큼 놓으세요. 숨을 천천히 길게 들어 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어 주십니다. 다시 한번 긴 숨 코로 들어 마시고 천천히 숨 내쉬세요. 지금 이런 동작 하실 때도 너무나 허리를 과도하게 늘어뜨리는 동작은 좋지 않으세요. 복부를 좀 가져오셔서 한 번 정도 고양이 자세를 좀 하시고 아니면 두세 번 정도 하신 다음에 하시면 더 좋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서서히 팔꿈치 선 살짝 뒤쪽으로 접으셔서요. 어깨 관절 들어 마시면서 가슴선 쑥 일으키세요. 그대로 천천히. 이때 너무 과하게 허리를 밀어넣지 말기. 고개를 뒤로 제끼는 게 좀 불편하다면 그냥 앞을 보셔도 괜찮아요. 숨을 코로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서서히 꼬리뼈 말아 복부를 살짝 시선 배꼽 바라본다.
주수가 한 20주 이하, 30주 정도 되셨다면 너무 과하게 복부를 끌어당기는 건 조금 조심하시고 서서히 숨 들어 마시면서 제자리서.
네. 어느 정도 웜이 좀 되셨으면 오른쪽 발을 한 3cm 정도 보내실까요? 그리고 숨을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쑥 늘려주는 느낌. 그리고 왼쪽 팔꿈치 선 옆으로 횡으로 펼쳐서 고개 옆으로 돌려주십니다. 호흡을 길게 하시고요. 지금 이 자세 같은 경우는 상당히 등과 어깨에 긴장을 많이 풀어주면서 더불어서 골반을 위로 올려서 아기가 많이 내려가거나 조산기가 있으신 분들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이 동작 하실 때 주의할 점은 긴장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척추가 충분히 뒤로 좀 늘려줄 수 있다. 그리고 어깨가 많이 떠 있으신 분 계신데 양 팔꿈치, 특히나 지금 왼쪽 팔꿈치를 더 옆으로 벌려서 어깨를 더 안착시켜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호흡을 충분히 하셨다면 다시 들어 마실 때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볼까요? 네. 이제 갔던 손을 제자리에 놓으세요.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숨 들어 마시죠. 내쉴 때 슬쩍 뒤로 한번 쫙 잡아서 역시나 오른쪽 팔꿈치 횡으로 열고 가슴선 고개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호흡 길게. 지금 왼쪽 손끝부터 왼쪽 라인 전체가 확장되는 느낌, 긴장감 좀 내려주시고. 네, 그대로 천천히 들어 마시면서 앞으로. 이제는 다시 나머지 손까지도. 이때 어깨가 많이 경직되시면 조금 더 여유있게 벌리시는 것도 좋아요. 난 조금 무릎도 힘들다 그러면 조금 더 숨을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쉬세요. 쑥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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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잡아당기는 느낌입니다. 각도 너무 높게 하시는 것보다 좀 낮추세요. 호흡 진행하세요. 숨 고른다. 긴장을 충분히 내려주시고요. 어느 정도 충분히 되셨으면 이제 두 번째 선 연결하는데 양쪽 팔꿈치를 힘으로 쫙 밀어내세요. 길게. 겨드랑이 선 더 많이 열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고개 옆으로 이 자세로 쉬어주십니다. 대부분의 긴장감이 많으신 분들이 등이 많이 굽어 있어요. 그래서 팔을 내리시는 것보다 옆으로 이렇게 팔꿈치를 벌리는 자세가 훨씬 편하십니다. 이 자세로 편하게 쉬어주신다 생각하세요. 편안한 숨쉬기. 네, 그대로 천천히 고개도 바꿔볼까요? 살짝 숨 쉬세요. 네, 어느 정도 하셨으면 턱선 바닥에 대세요. 팔꿈치를 몸쪽으로 바짝 붙여주세요. 본인 엄지발가락 맞닿고 밀어 올린다. 들어 마신다. 서서히 엉덩이 내려주시고 허리 한번 쑥 일으킬까요? 내쉴 때 고개 숙여주시고.
오, 이제는 약간 말아줄 겁니다. 르르르르 가지고 오세요. 쫙 문이다.
숨 쉰다. 네, 지금 고양이 기지개 펴는 자세와 더불어서 양팔꿈치 옆으로 벌려서 쉬어주는 자세까지 연속으로 두 동작을 했습니다. 지금 이 동작은 상당히 여러 가지 조산기라든가 밑이 너무 불편하다든가 여러 가지 허리 통증이 좀 있으실 때 상당히 도움이 되는 동작이니까요. 여유 있게 충분히 편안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세 번째 동작인데요. 케겔 운동입니다. 역시나 조산기가 있거나 이러신 분들 상당히 아래쪽이 좀 느슨하신 경우가 많아요. 원래 케겔 운동 같은 경우는 출산 후에 많이 하시면 더 좋지만 임신기간 때 하셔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우선 자리에 편안하게 한번 하나씩 펴서 자리에 한번 누워보는데 다리를 잘 펴보세요. 먼저 잘 한번 좀 스트레칭 한번 해볼까요? 길게 들어 마시고 숨을 내쉴 때 발등 라인 지그시 더 밀어낸다. 본인의 발끝 살짝 허벅지 낮추시고 척추선 길게 늘려주세요. 네, 풀어줬어요. 이제는 무릎 한번 세워서 자리 한번 살짝 눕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자세는 본인이 상당히 많이 집중하셔야 되는 자세인데 다리살을 잘 일자 모아 붙여보세요. 그리고 허리가 너무 과하게 뜨지 않도록 허리도 역시나 잘 허리에서부터 뒤꿈치까지 쑥 밀어내고 단단하게 놓으세요.
그러고 나서 오른쪽 발을 왼쪽 발목에 교차하는 겁니다. 그래서 뒤꿈치를 충분히 밀어내서 허벅지 사이를 강강하게 좀 조여보세요. 숨을 코로 길게 들어 마시세요. 숨을 내쉬면서 허벅지 안 단단하게 조이세요. 힙을 꽉 힘주시고요. 항문을 위로 쏙 끌어당겨 조여서 요도 부분에 힘을 더 줍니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기. 또 한 번에 숨 들어 마시세요. 숨을 내쉬면서 허벅지 안 힙에 힘주세요. 항문을 위로 쏙 끌어당겨 조여서 요도 부분에 힘 더 줍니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고 한 번 더 긴 숨 들어 마시기. 숨을 내쉴 때 허벅지 안 힙에 힘주고 항문 끌어당겨 조여서 요도 부분에 힘을 더 줍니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기. 다리를 바꿔보겠습니다. 바꾸셔서 또 한번 숨을 길게 들어 마시세요. 내쉴 때 허벅지 안 힙에 힘주세요. 항문 끌어당겨 조여서 요도 부분에 힘을 더 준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준다. 한 번 더 길게 들어 마시세요. 내쉬면서 허벅지 안 힙에 힘줘 항문 끌어당겨 조여서 요도 부분에 힘을 더 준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준다. 다시 들어 마시세요. 내쉴 때 허벅지 안 힙에 힘주고 항문을 위로 쏙 끌어당겨 조여서 요도 부분에 힘을 더 주세요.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준다. 다리 내려놓으시고 잠시 쉬어주세요. 긴장감을 좀 풀어주십니다. 어느 정도 되셨다면 아마 지금 이 정도 자세 하셔서 허리가 좀 많이 뜨실 건데요. 조금 주수가 좀 많이 되신 분은 하고 나신 다음에 쉬어주고 무릎을 세우셔서 뒤쪽으로서 편안하게. 그래도 왠지 좀 불편하다 그런다면 한쪽 무릎씩 이렇게 잡고 뒤쪽 잡고 이렇게 잠시 손의 힘이 아니라 스스로 뒤쪽 정렬해 주는 것처럼 엉덩이 살짝 살짝 이렇게 쉬어주셔도 괜찮아요. 네. 어느 정도 되셨다면 살며시 손과 발을 내려놓고 잠시 쉬어주십니다. 네, 지금 제가 소개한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상당히 집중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케겔 운동의 횟수는 본인의 어떤 그런 밑에 헐거움의 상태에 따라서 조금 더 많이 한 번 할 때 한 20번 정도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으십니다.